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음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이번 주에 우리가 오월달이 되었으면서 첫 번째 주가 어린이날입니다. 어린이날. 그래서 우리가 어린이날의 중요성, 가정의 중, 중요성, 후대의 중요성도 좀 마음에 좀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이 어린이날을 통해서 우리가 자녀에게 마음껏 축복하고 그런 날로 좀 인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것은 성경적인 것이 맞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육신의 것보다도 성경적인 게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에게 하나님을 축복하시고 첫 번째 축복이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겁니다. 땅에 충만하라는 겁니다. 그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축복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우리가 이게 자녀가 이게 많이 태어나고 자녀가 많이 되고 우리가 식구가 많아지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주신 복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의 축복 속에 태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부모가 자녀에게 걱정을 해야 될 내용이 아니고 임신되고 태어나는 그 자체, 그 많은 씨 중에서 하나로서 생명이 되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 축복에 담긴 겁니다. 우리는 부모가 어떻게 열심히 해야만 자녀가 잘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의 축복은 이 자녀가 부모를 통해서 이게 태어난다는 자체, 생긴다는 자체가 하나님의 복이 있는 겁니다. 부모가 어떻게 잘 먹여주고 잘 입혀주고 좋은 학교 보낸다고 잘 되어진다 생각하는데 그게 우리 생각입니다. 성경에는 만들어지고 나오는 그 모든 과정이 부모를 통해서 이 세상에 나오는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성경도 잘 모르고 하나님을 잘 모르는 상태에 자녀가 임신되고 태어나면 하나님의 축복 언약을 전달하기 전에 먼저 걱정합니다. 어떻게 먹여야 되지? 무엇을 입어야 되지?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걱정, 근심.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래야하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축복을 먼저 회복하면 자녀도 잘 됩니다. 그걸 우리가 성경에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는 그냥 무의미하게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 속에 태어난다는 영적인 사실을 꼭 믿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를 때 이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내려주시며 후대를 약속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였지만 자녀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녀를 주시겠다고 약속했는데 자녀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마침 백 년이 되는 그 해 아브라함이 그 아내가 사라가 임신되면서 자녀를 낳는데 이삭이라 이름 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육신적으로 자녀를 주신 것이 아니고 언약의 약속 속에서 되어지는 겁니다. 사라가 태가 다 끊어지고 거의 불가능한 상태에서 하나님은 기적적으로 생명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삭이 태어나서부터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이 담긴 겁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삭을 잘 양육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 속에서 이삭이 자란 겁니다. 그리고 이삭을 통해서 야곱과 에서가 태어났는데 하나님은 이 야곱을 선택하신 겁니다. 태에서부터, 배에서 임신될 때부터 선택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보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성경 보면 사무엘상 보면 한나가 결혼을 했는데 나이가 많이 들 때 동안 자녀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한나가 그렇게 기도하다가 하나님은 자녀를 줬는데 그 자녀가 그 시대를 바꾸는 일에 쓰임받았습니다. 그 시대에 최고로 쓰임받았습니다. 그 자녀가 사무엘입니다. 사무엘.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 후대 자녀의 축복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태어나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겁니다. 부모가 책임지려 했는데 육신적으로 우리가 책임지는 것은 먹고 마시는 것 정도밖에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자녀를 잘되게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 자녀가 임신 안 되다가 부모가 임신 안 되다 임신되는 과정에 특별한 과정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성경 보면 예수님이 이 탄생은 특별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월달을 통해서 자녀의 축복이 회복되고 우리가 부모의 축복이 또 회복되고 가정의 축복이 회복되는 귀한 우리가 오월의 가정의 달을 우리가 맞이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월 일일 우리가 첫 번째 주일입니다. 첫 번째 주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영적인 이 축복이 우리 몸속에 각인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죽음과 부활을 처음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 이전에 예수님이 많은 사역을 했습니다. 소경이 눈을 뜨게 하시고 또 여러 환자들, 나병 환자들, 그리고 못 걷는 사람을, 또 심지어 파도도 바람도 잔잔케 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행하시고 많은 일을 행하시는데 전번주 말을 위해서 이번 주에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처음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으로. 죽음과 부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죽음과 부활. 이걸 그렇게 예수님이 중요하게 얘기하는 내용입니다. 죽음이 무엇이고 부활이 무엇인가? 많은 사람들은 계속 살고 싶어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죽음을 보지 않고 영원히 살고 싶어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아무리 질병이 있어도 나는 조금 더 살고 싶어 하는 겁니다. 특별히 명예와 왕권을 가진 진시황은 계속 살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장성불로하도록 노력했는데 죽었습니다. 왜 인간은 죽습니까? 죽음이 어디서 왔습니까? 늙어 죽고 병들어 죽고 사고 나서 죽고 죽음이 어디서 온 겁니까?
성경에 하나님의 만들, 인간을 만들 때 그냥 몇 년 몇십 년 살다가 죽게 만들었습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창세기를 우리가 자세히 보면 성경의 하나님 말씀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신 후에 심히 좋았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 보기에 좋았다는 것은 최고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하나님의 만드신 모든 우리가 자연의 이 생물의 축복을 다 맡겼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생물보다도 모든 생명체보다도 더 귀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만들 때 자기 형상대로 만들고 하나님이 인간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의 생명이 된 겁니다. 생명. 하나님의 닮은 생명이 된 겁니다. 그런데 인간은 어디서 문제 생긴 겁니까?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잘못 만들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창세기 삼 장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죽, 죽음같이. 한마디 말이면 우리가 하늘에 나는 새가 아, 이 공중의 대기권을 벗어나면 죽는 같이 하나님을 떠날 수 없는 인간이 피조물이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떠났는데 그 사건이 창세기 삼 장 사건입니다. 뱀을 통해서 사람을 유혹을 해서 떠나게 했는데 이 뱀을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을 보면 옛뱀 또는 마귀 또는 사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인간의 모든 죄의 원인, 근본은 마귀한테서 온 겁니다. 마귀한테 속아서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떠났는데 그 이후에 모든 사람이 아담의 후손으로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 죄가 있는 겁니다. 그 죄의 삯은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은 오래 살아도 죽음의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음의 길을 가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마귀한테 속아서 죄를 짓기 때문에 이 마귀의 문제 그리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살아서도 고통받고 죽어도 영원한 지옥에 간다는 영적인 사실을 성경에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구약에서 피의 제사, 피의 번제를 통해서 죄가 해결됐는데 말세 때 하나님은 자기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한 번의 제사, 그 독생자의 피, 그리스도의 피로 한 번의 피로 영원하게 인간을 속죄한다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 그리스도가 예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구약의 피의 제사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구약의 피의 제사가 다 예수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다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모든 것을 끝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을 통해서 모든 믿는 사람을 이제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이 그의 죽음과 부활의 비밀입니다. 근데 이 두 가지가 어떤 사람을 통해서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을 수도 없고 죽어서도 안 되고 사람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죽어도 자기 죄 때문에 죽지 우리의 죄를 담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율법으로서 할 수 없는 것을 자기 아들 독생자를 통해서 해결해 주시는데 그것이 예수님이 하시는 사명입니다. 죽음과 부활입니다. 오늘 그 영적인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확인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장로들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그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입니다. 서기관, 장로, 그리고 제사장, 종교 지도자의 핍박에 의해서 죽습니다. 불신자들에게 죽는 것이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에게 핍박을 받고 죽음을 당하는 겁니다. 그걸 성경에 미리 예언된 것을 예수님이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고통을 받고 죽는데 여기 보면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직도 예수님이 죽을 시간표가 되지 않았어요. 근데 미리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처음으로 이르시니라 나오네요. 처음으로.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내용을 얘기했는데 베드로가 뭐다 얘기합니까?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우리 스승님은 죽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요? 살아서 우리를 돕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고통받고 죽음의 길을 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볼 때는 좋은 것 같습니다. 함께 있자는 거예요. 함께. 죽지 말고. 그런데 여기 보면 예수께서 뭐다 얘기합니까? 돌이켜 베드로에게 이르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왜 얘기하는 겁니까? 육신적으로 보면 도움이 되는 얘기입니다. 죽지 않고 고통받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자는 것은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려는 구원 사역과는 반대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려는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셔야 되는데 그 예수님의 구원 사역, 하나님 보내주신 사역과는 정반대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뭐 얘기합니까? 구원 사역과 반대되는 일을 하는 것이 그 사탄이 일입니다. 사탄이. 한마디 말하면 육신적으로 좋은 것 같은데 영적으로는 완전히 하나님을 배신하는 겁니다. 배신. 그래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베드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선택하면 한마디로 예수님이 잘못된 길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사람의 생각으로 하면 하나님과 생각과 딱 반대되는 겁니다. 사람이 좋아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각하는 것과 반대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일을 할 때 인간의 생각으로 인도받느냐 하나님의 생각으로 인도받느냐 차이가 큽니다. 모든 가정에 내 사업에 내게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마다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떤 선택을 해야 됩니까? 이 보면 사람이 원하는 생각을 하느냐 하나님이 원하는 생각, 하나님이 일에 선택하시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걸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인도받는 겁니다. 인도. 그래서 우리가 막연하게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시, 주옵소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원하는 쪽으로 선택하는 것이 그게 성령 인도받는 겁니다. 하나님은 선악과를 만든 이후에 아담과 하와를 보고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데 그 인도를 못 받는 거예요. 선악과를 보고 따먹는 겁니다. 그건 인도 잘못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바른 말씀을 들을 때마다 바른 믿음을 우리에게 응답으로 인도받아야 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가려면 내 자신을 계속 내려놔야 됩니다. 나의 생각을 내려놔야 됩니다. 나의 육신적인 동기, 나의 야망, 내 모든 과거의 상처, 모든 것을 내, 나와 관계된 것을 내려놔야 됩니다. 그것을 내려놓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인도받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를 부인하라는 거예요. 나를. 자기를 부인하라는 겁니다. 내가 좋았던 것도 내려놨고 내가 아픈 것도 내려놨고 내 생각, 동기 이런 걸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누구를 따라가려거든? 예수님을 따르거든. 예수님을 따르면서 세상의 물질, 욕심, 탐심, 생각을 꽉 차고 있으면 그 우리가 예수님께 완전하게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내려놔라는 겁니다.
진짜 우리가 내 자신을 내려놓을 때 많이 치유가 되집니다. 진짜 우리가 자기 자신을 부인할 때 우리가 참된 휴식도 옵니다. 휴식. 수고하고 무거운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오셔서 내 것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 내려놓을 때 그때 평안이 오는 거예요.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 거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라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 육신적인 내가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나가 참된 나기 때문에 우리가 나를 부인하고 그럴 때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지고 십자가를 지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진 같이 우리도 따르는 자입니다. 왜 십자가를 지라 얘기하고 있습니까? 같이 죽으라는 겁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처럼 그리스도만 혼자만 십자가에 죽는 것이 아니고 너도 함께 죽, 죽으라는 겁니다. 그걸 나를 부인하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을 쓰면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사는 것이라 나와요. 우리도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예수님만 혼자 달랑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예수님을 믿기로 시작하는 부터 이제는 예수님이 죽은 것이 아니라 나도 함께 죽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심으로 나도 함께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사망의 권세가 나를 이기지 못하는 겁니다. 그걸 얘기하는 것이 이십사 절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잘 깨달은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예수님만 죽은 것이 아니라 나도 함께 죽었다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중요한 영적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요. 예수님 계속 따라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의 제자입니까? 그리스도의 제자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 누구의 제자예요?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제자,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나옵니다. 이십오 절 보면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우리가 막 나를, 나를 위해서 살고 나를 위해서 내 행복을 위해서 했는데 그것이 계속 가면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가져다 오는 거예요. 근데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계속 내 육신의 동기, 야망, 육신의 것을 내려놓으면 사는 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이것이 로마서 팔 장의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육신적으로 계속 우리가 뭔가는 마음에 담고 생각에 담으면 그게 죽음의 길로 가는 겁니다. 육신의 생각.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육신적으로 우리가 고민하고 염려하고 뭔가는 계속 생각이 깊어지면 일이 잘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는 죽음의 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근심, 걱정, 염려, 머리를 계속 쓰는 사람은 빨리 병이 오고 빨리 죽는 겁니다. 스트레스 때문에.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영의 생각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기도. 영의 생각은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생각을 하는 것은 생명과 평안, 평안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인도받는가 중요한 겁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육신적으로 계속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과 길이 다릅니다. 길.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고 육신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것이 우리가 중요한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영적인 생각을 하면서 인도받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사람이 만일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우리 한 번의 삶입니다. 거지라고 우리가 그 생명이 귀하지 않은 것이 천한 것이 없습니다. 부자가 돼서 생명이 귀한 것이 아니라 생명은 오직 한 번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는 다 귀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무 도움이 안 된다는 거야. 부자가 돼서 땅을 많이 사고 집을 많이 사도 어, 내 생명이 오늘 끝나버리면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그래서 많은 사람은 뭔가 많이 육신적으로 얻으면 천하를 얻는 같이 뭔가 얻으면 성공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성공이라는 사람이 저주받은 겁니다. 저주. 복음을 모르고 성공은 참 저주 가운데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예수님이 오실 때는 뭘 보고 판단하십니까? 예수님이 오실 때는 행동한 것을 통해서 판단해요. 생각한 것을 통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한 것. 우리가 살면서 언제 어떻게 하신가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판단하십니다. 갚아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상태, 이 믿음에 따라 영적으로서 우리의 삶 속에 인도받으면 거기에 따라 하나님은 갚아주시고, 육신적으로 계속 우리가 빠져서 살면 거기에 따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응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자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참 믿음이, 우리가 마음속에 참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 따라 인도받아야 됩니다. 육신적으로 우리가 내가 무언가를 얻으려고 노력하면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잘 인도받는 그런 성경적인 응답 있는 증인으로서 우리가 인도받는 것이 최고의 신앙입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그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가 있느니라. 한마디 말하면 미리 체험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에는 예수님의 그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처음으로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많은 기적도 행하지 않고 십육 장에는 최고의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고 그리스도가 하셔야 되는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기 때문에 우리가 마태복음 십육 장을 통해서 진짜 내 인생에 하나님 앞에 참 응답의 증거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성도에게 교회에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교회 다니면서 뭘 알아야 됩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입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선지자가 아니고 예레미야가 아니고 그, 에, 그리고 엘리야도 아닌 예수님의 사 대 성인 중에 하나가 아니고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석가모니가 우리 죄를 위해서 죽고 부활하신 것이 아니고 오직 한 분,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입니다. 예수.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에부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번 주와 이번 주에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언약의 비밀을 우리가 찾고 이 언약의 비밀이 우리 성도에게는 진짜 답이 됩니다. 이번 주에는 우리가 가정의 달 중에서 첫 번째 우리가 우리가 예, 어린이날인데 진짜 우리 자녀들도 우리와 관계된 우리 렘넌트들도 또 하나님 앞에 제대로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을 다, 나를 통해서 가정의 축복을 회복하고 자녀들 위해서 마음껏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모를 위해서 또 섬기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의 생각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영의 생각이라는 것은 복음적으로 생각하고 복음적으로 인도받는 것이 그 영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영적인 중요한 천국의 복음의 비밀이 깨달아지고 그 깨달아진 말씀을 통해서 깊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주시는 힘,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 지혜를 얻어서 우리 삶을 우리가 정복하고 다스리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증인으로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복음의 빛을 발하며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리는 귀한 성도로서 항상 인도받는 귀한 주영교회 성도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가정의 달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마음껏 축복하고 자녀의 축복이 성경에 나타난 것을 찾는 귀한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자가 그리스도의 이 참된 부활의 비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비밀을 깨닫고 우리가 부활의 신앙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